한 번쯤은 가볼만. 아, 이거 뭔 소리야. 아, 여기가 진짜 정상이에요. 진짜 정상. 진짜 정상에 올라왔어요. 여기 카드로나 이 정상에 올라왔는데 분위기 어떤 것 같아요?
아, 진짜 구름 위에 딱 떠 있는 느낌이에요. 네. 저 앞에 보이는 설산들이 너무 멋있고, 그다음에 구름들이 낮게 깔려 있으니까 너무 경치가 예, 신비롭게 막 좋은 것 같아요.
이 트레빌콘하고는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?
예, 완전히 달라요. 색깔이 완전히 다른 느낌? 예, 트레빌콘하고.
그리고 또 저쪽에 또 점프대도 막 있고 하는 거 보니까.
예, 파크도 있고, 또 이쪽은 뭐 라이딩하고 뭐 이런 거 위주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고, 그래서 좌우가 나눠져 있는데 너무 색깔이 뚜렷하게 이렇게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.
여기 진짜 좋은 스키장이에요, 여기도.
예.
이제 여기서 좌우 저쪽 세 군데까지 갔다 왔으면 내려가고 <laughs> 한 번 더 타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늘 reporting은 이렇게까지 하고 나중에 마무리하는 걸로 다시 reporting 하겠습니다.